안 봤어요?
안 봤어.
저거 보자, 그럼. 와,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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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봤어?
이거, 이거 봤어?
본 거야? 우리는 새로운 거 봐야 돼요. 아, 어떻게 하냐, 네.
이것도 봤어? 그럼 다른 거 틀어줄게.
저, 다 봤어, 어떻게 해.
다 봤어? 그러면
<laughs> 다
이건
다 봤으면 어떻게
봤대.
후야.
해.
이것도 봤어?
많이 봤나 보네.
너 진짜 많이 봤구나.
그러니까, 어떻게 하냐. 다른 거, 헬로카봇 같은 거 볼까?
그러면 이거는?
<clears throat>
진짜? 너 안 보?
어떻게 하냐?
어우, 야, 또 얼마나
없어, 그러면은 무경아. 무경이 다 본 것 같은데, 그러면?
이거
이거? 알았어.
아, 몇 분짜리예요?
십 분이요.
어우, 충분하네.
어.
저건 안 본 거예요?
이거는 새로운 공룡이야.
올려야 될지 필요한지 아주.
애기 파마할 데 없나? 오월에 애기 파마 이제 그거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더 그러신 것 같은데. 오월에 어린이날 뭐 약간 이벤트? 이런 것 때문에.
음.
음.
와, 왜 이렇게 많이 길었어? 어쩜 이렇게 많이 길었니? 우리가 그때 길게 잘랐나 보다. 이거 소리도 안 나? 저거 돌아가기만 하고 나오지도 않네. 어쩌면 좋아. 기다려야 되나 보다.
그래도, 그래도 집중하고 있어요. 그래도
그러니까. 응.
나오길 기다리면서.
나오길 기다리면서 속상하다. 나온다, 나온다. 조금, 조금만 저거 세워줘야 될 것 같아. 너무 묵혔다. 응, 응,
이렇게? 또 안 나오네?
응.
분량이.
머리가 엄청 길었네. 아저씨가 머리를 짧게 잘라줘야겠어.
와이파이 잘 되는데?
너무 잘랐다. 야, 진짜 재미난 영화네, 이거. 야, 너무 저기다. 너무 웃겨.
딱 좋네, 이렇게 찍으니까.
아, 이거는. 응, 움직이고 가면 안 돼. 움직이나?
좋아, 좋아. 앞머리 다 자르자고. 너무 기니까. 잘 끝내줄게요. 좋아요.
딱인데, 이거, 여기 위치가 이게?
응?
딱 고정만 시키면은 웬만한 손님들이 이렇게 해놓고 그냥 고정시켜놓고.
세워, 세워버릴까, 그냥 그럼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딱 위치가, 높이가 딱 좋아, 이게.
음. 아, 그리고 반대로 해서 해도 되겠다.
딱 좋아.
그 있잖아, 화면 전환해갖고.
어떻게 해. 우린 다 자른 것 같아. 엄마는 이제 시작하는 것 같고.
놀아줄 이모들이 없나?
응?
이모들이 놀아주면 시간 훅 가는데.
아니야, 이거 틀어만 주면 안 놀아주는 게 더 좋아.
그럴 수도 있겠구나.
꽤 아프겠다. 그러고 있어서. 좋아. 끝.
끝?
예.
예.
앞에 한번만 볼까요? 자, 오케이. 남성스럽게 M자로 만들까, 귀엽게 O자로 만들까요? 승호 씨가 생각하기엔 어때? M자가 좋아, O자가 좋아? 남성스러워 보이는 게 좋아, 귀여워 보이는 게 좋아요?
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나오셨다네. 예.
네?
여기까지 찍을게요.
동
예.